국민의힘은 대구에서 정부 여당에 대한 대규모 규탄대회를 벌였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옹호 세력의 장외 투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구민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야당 탄압 독재 정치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국민의힘은 동대구역 광장에서 야당 탄압 독재정치 국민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법치와 민주주의가 무너진 백 일이라고 이재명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그 국가를 허물어뜨리는 데는 하루면 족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정부의 전과가 몇 범인지 아세요? 이것은 우리가 범죄자 주권 정부라고 불러도 될 듯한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마이크를 넘겨받은 장동혁 대표는 더 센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법치입니까? 이 보수의 심장에서 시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그 힘든 싸움을 시작하려 합니다.
국민의힘이 대규모 장외투쟁에 나선 건 이천이십 년 일월 자유한국당 시절 여권의 공직선거법과 공수처법 등의 강행 처리를 규탄한 광화문 집회 이후 오 년 팔 개월 만입니다. 앞서 국민의힘은 극우 논란을 의식한 듯 규탄대회 성격의 어긋난 내용의 현수막과 피켓은 금지했습니다. 그러나 현장 곳곳엔 윤어게인, 윤 전 대통령 석방 등이 적힌 깃발과 현수막이 나부꼈습니다. 일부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무효를 주장하는 등 강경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재판만 속게 된다면 당선 무효 아닙니까? 이재명 당선 무효!
민주당에선 명분 없는 투쟁이라고 즉각 비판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내란 옹호 대선 불복 세력의 장외 투정이라며 가출한 불량배들이라고 직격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곳 대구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를 엽니다. 이후 추석 연휴 전까지 대전과 인천 그리고 서울에서 전국 단위 여론전에 나설 예정입니다. 제이티비씨 구민주입니다.
이런 정당이 어제 동대구역에서 야당 탄압 독재 정치 규탄 대회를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여러 가지로 비판의 지점이 많은데 일단은 반성을 해야 될 정당이 나가서 떠든다는 것도 문제인데 더 진짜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지금 국민의힘이 제일 열심히 하는 얘기가 지금 시점으로 민주당을 향해서 사법부 압박하지 말라고 흔들어 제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잖아.
네.
네, 예.
사법부 좀 건드리지 마라.
음.
어? 왜 너네는 사법부를 건드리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들이 모여서 사법부를 압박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재명 대통령 재판 빨리 진행시키라고.
사법부 가만히 놔두라네.
그리고 네. 또 하나 웃으면 안 되는 거.
아, 예.
대선 불복 선언을 해버립니다.
음. 어, 그래요?
실제로.
예.
정말 미쳐 돌아가는 국민의힘의 모습 잠깐 보겠습니다.
아휴.
지금 멈춰 서 있는 이재명의 다섯 개 재판이 속히 다시 시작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야, 진짜요?
이재명 당선 무효!
와,
이재명 당선 무효!
아, 저는 음.
아휴.
윤석열이 내란 터지기 직전까지요. 정말 화가 나고 정말 미웠지만 대한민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호칭을 정말 하기 싫었지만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어, 예. 품격이 있으시네요.
이것들 이렇게 하면 됩니까?
지금은 근데 안 불러도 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어, 체제 부정 세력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윤석열이요? 아, 저는 십이월 사일부로.
그렇죠.
예, 완전히 예.
십이월 사일부터는 안 불렀죠. 그죠?
네.
지금 김민수 씨라든가 저 하고 있는 이야기가 본인들이 체제를 부정한다는 뜻이에요.
체제 부정이잖아.
우리가 이제 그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체제 부정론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 뭐냐면요. 대한민국의 선거 관리라는 것이 민주적 절차를 어, 대한민국의 관료 사회가 관료 사회는 사실 어떻게 보면 국가의 대행체제입니다.
네,
국가의 대행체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부정한다는 건 국가 시스템을 부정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체제 부정 세력이다 이야기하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국민들이 선거로 해서 뽑은 것을 부정한다.
아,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저 선전선동.
예.
우리는 체제 밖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네.
네.
와, 나는 이거 진짜 열받더라고.
그리고 지금 김민수 최고위원 저 자리에서 했던 발언 중에 그러니까 이런 취지의 발언들을 해요. 이게 잘못된 정권과 싸우는 거니까 극단적인 행동도 용서가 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경우에 따라서 그러니까 본인들이 극우라고 불리는 것조차도 스스로 감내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거기에 또 연결된 부분이 저기 집회하는 데서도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주도하지 않았지만 실제로 나왔던 사람들은 부정선거 윤어게인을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극우 연맹 세계적인 지금 미국 내에서도 지금 극우 연맹이 만들어지고 있어서 트럼프가 나서서 그걸 또 부추기고 있잖아요.
네.
네.
여기를 바라보면서 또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지지하고 동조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더 강한 목소리를 지도부 자체로 내는 거고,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은 이제 정말 쪼그라질 대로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길을 스스로 가고 있어요.
네. 네.
게다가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잘못된 불법, 장, 정당 내 불법도 옹호하고 나서고 있잖아요.
네.
근데 참.
네.
아, 이 규탄 대회를 이제 대구시에서 가졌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댓글에서도 대구 시민을 향한 비판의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대구 시민 비판은 너무 강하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많이 안 모였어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국민의힘은 칠만 명이 운집했다, 대박 났다, 난리 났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네네.
네.
그거 뻥튀기 된 것 같은데.
네.
음.
어, 한겨레 보도 기사 제목부터가 뻥튀기도 어지간히로 <laughs> 시작합니다.
아, 네.
국힘에서는 칠만 명 이상으로 추산한다라고 했지만 어, 언론에서 지금 나온 거 보면은 경찰 추산 이만 명이 <laughs> 참가했다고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 전 집회와 비교하면 진짜 너무 적더라고.
네, 그 실제로 지금 보면은 오른쪽이 세이브 코리아에서 집회했을 텐데 저 그 네모 칸이 그 햇빛 막아주는 건데 저거 기준만 보더라도
어, 어,
예.
오른쪽에는 이제 많이 꽉 차 있었죠.
꽉 차 있었죠.
그런데 이제 어제 했을 때는 오른쪽이 거의 텅텅 비어 있죠.
음,
그래서 실제로 그 이제 국힘 지지자들이 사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이런 데도 어.
음.
어제 참여한 분들이 탄핵 반대했을 때만큼은 사람들이 없더라.
음, 음. 아,
그리고 서 있는 자리가 아주 널널했다. 어, 이런 의견들이 좀 올라온다고 합니다.
널널했다.
예.
네. 근데 이만 명,
동대구 여기 십만 명 들어갈 만한 공간이 나오나? 그렇게 안 넓은데 저기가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제가 대구 사람 아닙니까?
아.
예.
어.
그리고 이게
근데 이만 명도 좀 많이 쳐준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몰라.
그, 그런 느낌이
많이.
뭐 나는 지금 세보진 않았는데, 느낌상.
들어요. 아니 또 여행객들이 많아요.
아.
<laughs> 아, 대구에 저기 우리 근대화 골목이라고 어, 김광석 거리 이런 데 유행이 돼가지고 어, 관광객들 많아요.
<laughs> 아, 여행객. 어. 음. 아.
야, 그런데 지금 국힘에서는 이거 한 오 일 뒤 서울에서도 지금 이십칠 일 날
음.
음.
검토 중이라고 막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거는 진짜 보란 듯이 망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안 먹힙니다.
<laughs>
오늘 국민의힘 그, 그 뭐야, 그 인증제 받은 패널.
아.
어, 예예.
아. 나오는 방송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나 봤더니
네.
예.
본인도 조금 멋쩍어 하더라고. 왜냐하면 야당 탄압이라는 구호가 이 설득력이 없다는 거야.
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자기가 다시 좀 건의를 해보겠다.
아, 패널 인증 받은 사람인데.
패널 인증 받은 사람이야. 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오.
이게 뭐
그래요?
어.
정치라는 게 여야가 같이 싸우잖아요. 자, 야당 탄압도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야당 탄압하는 게 뭐 있습니까? 민생경제, 그다음에 미국과의 관세협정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정신없어요.
지금 극단적으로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야당, 야당을 그나마 이제 때리고 있는 거는 민주당이에요. 지금
음.
네.
정당끼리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무슨 탄압을 해.
그렇습니다.
아, 장동혁 만나줬고 다 만나줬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 맞습니다.
대통령이 포용하겠다 소리까지 했는데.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내란 특검을 비롯한 특검에서 수사를 하는 게 당에 대한 탄압이라고 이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 안 와닿죠.
음.
아니, 그러니까 내란 특검에 대해서 윤석열 아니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비판을 할 거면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된다는 거거든.
그렇죠.
근데 거부권 또 행사하지 말라고 한다니까.
그러니까
뭐 어쩌라.
아, 어쩌라는 거야.
<laughs>
이거 뭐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얘기니까 자기들도 조금 멋쩍어 하더라고.
아, 그렇죠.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캐릭터를 잡은 것 같아요. 네. 보기가 좀 민망합니다만 어떻게 보셨습니까? 육 년 만에 장외 투쟁, 장외 집회 혹은 장외 투정 뭐 여러 가지 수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니, 일단 이준석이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들여다봤더니 장동혁 대표가 가는 길은 황도, 황교안 대표와 가는 길과 같다라고 하면서 자기 과거 친했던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좀 물어봤더니 지금 한숨 그 자체다라고 하더라라고 하는데 지금 심지어 이준석에게도 이런 말을 듣는 국민의힘이 그 한숨 그 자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장동혁 대표 발언이 하나하나가 주옥 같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아, 네. 음. 음. 네. 네.
조금만 소개를 해드리면 대한민국의 찬란한 불빛이 꺼지고 인민 독재의 암흑이 몰려오고 있다.
인민 독재?
네, 이재명이 국민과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다.
음.
정청래 대표는 반헌법적인 정치 테러 집단의 수괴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압권입니다.
네.
이게 법치와 민주주의, 정녕 우리 국민이 목숨 바쳐 지켜온 자유 대한민국이 맞느냐 이렇게 <laughs> 소리를 쳤는데요.
지금 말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지난번에 그 우리 오선씩이나 된 우리 나경원 의원이 어, 비상계엄을 알고도 방조한 민주당이 내란 <laughs> 동조 공범이다 이렇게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아.
지금 누가 어떤 헌법에 반하고 뭐 독재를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것인지 지금 국민의힘이 말하는 그런 독재와 뭐 법치, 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도대체 우리 국민들이 알고 있는 그런 상식과는 전혀 다른 그런 뜻으로 지금 알고 말하고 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추석 전에 민심을 주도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무리수를 두는 게 아닌가.
음.
장동혁 체제가 지금 그렇게 안정적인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동력 삼아서 또 내년 지방선거까지 갈 것으로 뭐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인데 지금 그 아까 말했던 황교안 체제 그때도 대규모 장외 집회를 굉장히 많이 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그런데 그 다음에 이십일 대 총선이 역대급 패배를 안겨줬죠. 그래서 지금 이 극우 집회를 가지고 윤 어게인 세력과 함께 하는 지금 이 장외 집회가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지, 얼마나 국민의힘의 동력을 만들어낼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지난 삼 년 동안 윤석열 입에서 나온 문장 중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은 극히 드물었었거든요. 네. 공산 전체주의라는 말을 뭐 이렇게 약간 만들어내질 않나. 뭔가 논리적으로 하나도 맞지 않는 얘기를 삼 년 동안 들어서 아, 이제는 가셨으니까 끝인가 보다 했는데 제이 탄이 열리고 있, 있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네, 그래서 저는 어제 이제 실시간 라이브로 들으면서 도대체 왜, 왜, 왜 장외 집회를 하는 걸까?
아. 음. 네, 그러니까 이유를 지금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도 아니, 정말, 예, 정말 저도 그들을 좀 이해하고 싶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래도 잘못한 게 정말 <laughs> 눈곱만큼이라도 있는 건가? 아니면 뭐 불만이 있을 수도 있죠.
네. 그렇죠.
어, 예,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말씀하신 대로 어제 같은 경우는 무슨, 무슨 뭐 인민 독재 암흑기다 뭐 이런 <laughs> 얘기까지도 하고 뭐 이재명 대통령은 뭐 북한이 되고 싶어 하는 것, 북한이 되려고 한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무슨, 아니 뭐 저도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냥, 그냥 뭐 입에 나온다고 다 말은 아니거든요.
네. 네. 무슨 얘기일까요? 네.
근데 정치는 정말 언어로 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 과거에는 정말 우리 총칼로 싸우던 것을 사실은 언어로서 하는 건데, 어, 굉장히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면서 지지층들을 결집하려고 하는데 이것 또한 오히려 저는 오래 가지 못한다, 길게 가지 못한다라는 얘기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왜냐면 이제 다음 달에 굉장히 긴 추석 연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이 그때 저는 불씨가 다 꺼질 거라고 보고요. 이제 시월에 국정감사 있는데 이제 다 국회로 들어가야지 왜 밖에 다니고 있습니까?
네.
이제 국회에서 싸워야죠.
네.
근데 이렇게 밖에 다니고 있으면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이제 월급 받고 이제 국회에 하는 이제 세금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왜 밖에서 장외투쟁한다고 나가 있느냐, 이런 일이 있을 것이고, 십일월에 또 이제 에이펙 있죠.
음. 네.
이제 에이펙 있으면 전국 전 세계가 이제 대한민국을 주목할 텐데 이때 또 이제 부울경 지역에 또 장외투쟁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지금 에이펙 하고 있고 전, 어, 대한민국에서 이제 축제가 이루어지고 전 세계에 외교적인 그런 성과가 있어야 될 시기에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이런 장외투쟁을 한다는 건 이건 국격을 상실하는, 국격을 이제 상실하는 이런 행위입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십이월에는 또 예산을 우리가 또 이제 책정해야 되고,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방선거 대비해서 이제 또 후보자들 이제 또 검증도 해야 하고, 어, 해야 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 이런 장외 집회를 하는 것이 옳지 않고 황교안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맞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것은 결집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분열을 키우고 있는 것이다.
음. 네.
중도층들 오히려 더 떠나갑니다. 이거 정말 제가 봤을 때는 태극기 부대들 같이 합류해가지고요. 이게 누가 누군지 구별이 안 돼요.
음.
다들 지금 빨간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 태극기 들고 뭐 성조기 들고 이러고 있고, 어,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뭐 피켓을 막 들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뭐 부정선거다 이번 대선이, 그리고 뭐 윤 어게인 들고 있고 이러면 누가 누군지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중도층 다 돌아갑니다.
유인 어게인. 네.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내부에서도 분명히 문제제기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장외투쟁 할 수 있어요. 야당이니까 그 최후의 방법이 장외투쟁이라고 판단한다면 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 당원적인 어떤 지지를 받는 것 같지도 않고 제가 좀 전략적으로 이상하다고 느낀 건 예를 들어 오래전 얘기를 꺼내서 죄송합니다만 한나라당 시절에 박근혜가 사학법 저지한다면서 막 밖에 나가가지고 한참 그때 아마 최장기 장외투쟁을 했을 겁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황교안은 계속 거리로만 나갔었죠. 다 좋은데 그럼 명확하게 하나 메시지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자기네 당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소구가 있는 딱 하나. 인민독재 나오고 노란 봉투가 나와요. 그리고 내란이 나오고 특검이 나옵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일단 정리가 안 돼요. 이게 전략적으로 본인들한테 유리하다고 정말 판단을 하는 건지 이래서 정치력이 없다라는 어떤 비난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일단 장동혁 대표가 지금 당 내에서 기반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대표로서 이 당을 이끌어갈 그럴 만한 지금 상황이 안 되고, 그리고 어제 그 장외 집회에도 보니까 윤석열 얼굴이 제일 크던데요.
이해가. 네. 음.
<laughs> 그 피켓, 예, 윤 어게인, 뭐 이 윤석열을 어, 석방하라 이런 얘기도 많고, 아, 저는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트럼프가 우리나라를 머니 머신으로 규정하고 지금 돈을 못 뽑아가서 안달인데 왜 이렇게들 나가서 성조기를 흔들어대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네. 피켓이 워낙, 음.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지난 십이일이죠. 국민의힘이 국회에서 야당 탄압 규탄대회, 그때도 윤 어게인 그리고 뭐 부정선거 발본색원 이런 어, 피켓을 들고 나오면서 그때도 극우 논란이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까 말씀하시는 그런 우려를 어, 우려해서 어, 규탄대회 성격에 맞게, 그래서 주제에 어긋나는 피켓, 깃발 이런 것들은 활용하지 말라.
네. 맞아요. 음. 네.
당일 사용할 피켓은 현장에서 배부하겠다.
음.
이렇게 이례적으로 공문까지 내린 상황에서도 이런 세력들이 규합하고 있다는 것은 또 사실상 이미 예견된 것이다.
네. 네.
왜냐하면 장동혁이 대표가 될 때 전한길 유튜브 찾아가서 머리 조아리고 면접 보고 그러면서 당, 당 대표가 된 것 아닙니까?
네. 윤 찾아가겠다고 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윤도 찾아가게 했고.
후보 시절에는. 네.
그래서 이 윤 어게인이라든지 부정선거론자들 이런 사람들이랑 단절을 해야 되는데 단절을 할 의지도 없습니다.
음.
그 김민수 최고위원은 또 뭐라고 합니까? 예전에 방송에 나와서 헌법재판관 대통령 권한을 심판할 권한 부여를 한 적이 없다라고 한다던가, 어제 장외 집회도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극단을 선택하자 이런 말들을 막 쏟아내는데도 아니 아무도 제지를 안 합니다.
네. 네.
오히려 더 극한 발언을 계속 쏟아내고 있, 있는 것 아닙니까?
음. 음.
그래서 지금 아스팔트 구구가 국민의힘과 결합해서 이렇게 장외투쟁을 하는 것이 너무너무 당연해 보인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내란 정당이 극우 프레임으로 스스로 알아서 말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점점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아니, 저는 또 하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수막이나 피켓 좀 자제시켰다, 제한시켰다. 그리고 우리가 뭐 말하는 것만 거기에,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피켓을 들어달라, 현수막을 쳐달라 이런 건데, 아니 구분이 있습니까, 솔직히? 장동혁, 송언석 원내대표 대표 얘기 들어보면은 그 피켓과 커다란 어떤 그 선이 그어졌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분명히 이제 본인들은 거리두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부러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 싶기도 해요.
네. 네.
그래서 거, 그러니까 뭔가 어, 거리두기를 하는 건데 실제로 거리를 두고 싶지 않아 하는 어, 그런 것들.
일부러? 네. 음, 그 애매한 상황.
예, 그래서 이, 어, 그냥 어, 나는 말로는 이런 거리두기를 한 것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저도 그래서 전체 그 표어가 무엇인가 <laughs> 자세히 좀 봤는데 야당 탄압, 독재 정치 규탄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야당 탄압이 이루어지지도 않고 있고요.
음.
그리고 독재 정치라는 거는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지금 독재를 하고 있다고 인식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금 주제 선정부터 굉장히 잘못됐고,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그냥 뭐 말도 안 되지만 뭐, 뭐 미국과 협상이 잘못됐다든지 뭐 그런 어떤 뭐 어떤 정책이라든지 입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문제를 제기한다면 그 부분은 분명히 뭐 어, 찬성하거나 반대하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어느 정도 이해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명분 없는 그런 장외투쟁이고, 오히려 저는 이게 조금 너무나 우려스러운 거는 지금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대한민국이 어, 좀 정치적으로 우스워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희화화 될까 봐.
네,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들 의도 사실 에이펙 잘 되는 거 못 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가장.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막 거의 뭐 찬물을 끼얹고 뭐 그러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향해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영상 확인하시죠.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주장은 사법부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국민과 내란 종식을 위한 방어 수단입니다. 서울지법이 직위원 재판부에 판사 한 명을 추가로 배치했지만 국민 눈높이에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민생은 함께합니다. 그러나 내란과 관련된 세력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내란과 민생을 철저히 분리하겠습니다.
네, 김병기 원내대표도 어느덧 백 일이 됐군요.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하, 일단 이제 백 일, 우리는 백 일을 맞아서 이런 기자회견을 하는데 저쪽은 이제 장애 집회를 하는 <laughs> 이런 현실이 너무 이상하고, 일단 너무 옳은 말만 하셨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국민의힘이 그런 해왔던 여러 가지 부정한 일들, 뭐 예를 들어 명품 목걸이나 금 거북이를 받으면서 자리를 내줬다던가, 아니면 김건희 일가 사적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뭐 국가 자원을 동원했던 정황, 뭐 예를 들어서 뭐 삼부토건 주가를 토, 어, 띄우기 위해서 김건희, 윤석열, 원희룡까지 합작품을 만들어서 뭐 이렇게 홍보대사가 됐다거나, 아니면 일조 칠천억짜리 우리 그 국가의 도로를 양평고속도로죠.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것을 최은순 장모 땅 쪽으로 휘게 만들었다거나, 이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가 아직 파헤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때 당시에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이런 이, 인, 문제 제기를 자꾸 하니까 윤석열이 아 본인들이 영원히 해먹을 결심을 그제서야 하고 비상계엄을 일으킨 것이 아닙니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아 그리고 나서 국민의힘도 어땠냐면 뭐 그런 일에 대해서 반성하거나 뭐 국민에게 사죄하거나 책임지는 자세 이런 것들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까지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뭐 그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을 뭐 체포를 막겠다고 의원들이 나가서 막 스크럼을 짜고 세배 뭐 설날이니까 세배를 가서 하고 뭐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봤잖아요.
네. <clears throat> 음. <laughs> 네.
다시 기억하시죠? 그래서 아직도 윤 어게인을 외치는 그런 세력들을 등에 업고 장동혁이 대표가 이렇게 됐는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무슨 말이라도 하지도 않고 대구에 막 다 같이 내려가서 또 그 사람들을 선동하고 이런 모습을 볼 때 지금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통령 탄핵, 이재명 대통령 독재 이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사과와 방성, 반성이 있어야 되고 국민들께 사죄하고 앞으로 책임 있는 자세로 어떻게 본인들이 이 제일 야당으로서 어, 국가에서의 역할을 할지 그런 일들을 분명히 밝혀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금 김병기 의원님께서도 하시지 않은 것입니까?
음. 네. 음. 음. 네. 기자간담회 정 의원께서는 어떻게 들으셨어요? 대통령 탄핵 운운은 대선 불복이다. 내란 세력에 관용은 없다. 뭐 이건 맞는 얘기 같아요. 네.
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고 계신 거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너무나 당연한 상황을 지금 국민의힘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뭐 내란 뭐, 뭐 종식된 거 아닌가요?
네.
뭐 극복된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나경원은 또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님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신 거죠. 어, 그리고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 자체도 뭐 굉장히 뭐 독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거 자체는 저는 제도적으로 방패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계속 지금 재판도 지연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면 이것은 공격이 아니라 저는 방어적인 측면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어, 그래서 기일 단축, 그리고 재판이 지연되지 않도록 막는 것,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뭐 정치적으로 반사 이익을 보고 뭐 민주당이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 만드는 저는 장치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전장치를 만드는 것이죠.
네. 음. 알겠습니다. 아, 국민의힘은 계속 어쨌든 장외투쟁을 좀 이어갈 것 같은데요. 추이를 한번 지켜보고 인민 독재, 네, 저 단어가 언제쯤 끝나는지 한번 함께 지켜보시죠.